오늘은 부채살 바베큐를 해보겠습니다. 어머니, 고기 잘 고르신 것 같아요. 3일 동안 고기에 물을 먹여줄 거예요. 갈색 설탕, 노두유, 소금, 후추, 벌게생. 이 고기를 이제 3일 동안 숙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3일 된 고기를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시각 11시 51분입니다. 이거를 1시간 반마다 애플 주스를 뿌려줘야 되는데 서머스비. 기다리는 동안 컵라면 하나만 먹을게요.
니만 먹냐?
왜? 형 거 끓여줘?
그래줘.
알겠어.
너 그런 거 아니냐?
주는 대로 먹어. 12시 57분입니다. 지금 고기 내부 온도는 온도계가 고장난 관계로 차갑습니다. 한 25도쯤 되겠네요. 1시간이 지난 1시 58분입니다. 두 번째 스프레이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1시간 뒤에 뵙겠습니다. 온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좀 뜨겁거든요. 그러니까 제 체온보다 높으니까 정확히 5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뜨거워. 네, 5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합니다. 55도. 기억하세요.
메이플 시럽. 이렇게 잘 쌓여진 거를 가지고 내부 온도를 좀 더 높여주고 5, 6시간 동안 끝난 오븐에서 그대로 resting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3시 6분입니다. 8시입니다. 3시간 반 동안 rest 된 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오, 엄청 부드럽게 들어간다. 만들어 놓은 바비큐 고기를 가지고 여러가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할라피뇨, 야바위, 뜨거워.
매워. <clears throat>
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고 있네요. 모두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